저희 많이 기다리셨나요? 춥진 않으시죠?
저희도 오늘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공연하기 딱 좋은 날씨다 했는데 여러분들도 좋으신가요?
네, 저희도 오늘 하루 종일 날씨가 너무 좋아서 up돼 있었는데 이렇게 또 날 좋은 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저희가 오늘 또 뒤에도 많은 곡들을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같이 즐겨주시고요. 그럼 먼저 다음 곡을 우선 할까요? 다음 곡은 저희 비밀이야 라는 정말 딱 이 정도 날씨에 듣기 좋은 노래죠?
근데 오늘 비밀이란 또 스페셜하잖아요.
맞아요.
최초 공개합니다.
네, 오늘 네, 또 앞부분 인트로 부분에 네.
여러분 기대하세요. 아씨, 여기까지. 아, 여기까지.
아, 너무 기대할까봐. <laughs> 네, 마법을 거는 멤버가 바뀌거든요. 아시죠, 여러분?
너무 기대가 돼요.
네.
바로 보여드리죠.
네, 저희 우주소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여기 어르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정말 좋은 곡들 많으니까 저희 노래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비밀이야 들려드릴게요.
하는 거 있잖아요.
맞아요.
네.
그리고 또 이렇게 성공적으로 또 한국에서 평창 동계올림픽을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저희도 국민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저도 너무너무 감명 깊게 봤는데 이제 쇼트트랙에서도 첫 금메달을 땄었었고 그리고 오늘 이런 영광스러운 행사에도 평일인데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
맞아요.
그리고 또 여기 군인 오빠들 분들 계시잖아요. 정말 힘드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네, 저희 보고 에너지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네, 다시 한번 저희 한국 국가대표 선수들 분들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앞으로도 동계 스포츠가 더 뭔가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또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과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
그러면 이제 다음 곡 들려드릴까요?
네, 그래서 저희 이어서 다음 곡 들려드릴 텐데 다음 곡은 또 봄과 <laughs> 정말 잘 어울리는
지금 4월과 잘 어울리는 곡이에요.
뭘까요?
너에게 닿기를.
저희가 여러분들께 기분 좋은 에너지가 닿을 수 있도록 너에게 닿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 너에게 닿기를 할 때 Tell Me Why라는 부분이 나올 때마다 같이 Tell Me Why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. 아셨죠?
네. 감사합니다. 저희 이어서 이 너에게 닿기를 들려드릴게요.
벌써 마지막 곡이에요.
또 마지막 곡은 또 이 밤하늘의 별빛처럼 또 빛나는 설레는 밤의 마음을 가득 담은 노래죠.
네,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또 여기 학생분들도 있어요.
네, 학생분들. 오늘 같이 이렇게 공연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저희 우주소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너무너무 오늘 수고했고 저희 마지막으로 지금처럼 설레는 밤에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죠. 설레는 밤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